오늘은 당신이 더 지혜로운 부모가 되기로 한 쉰일곱 번째 날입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에게는 마음껏 쉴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나만의 공간 만들기를 시도해봅니다. 오늘 하루 동안 당신만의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그것은 큰 변화나 특별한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작은 방 한 구석, 책상 위 한쪽, 또는 좋아하는 의자 하나로도 충분합니다. 그 공간에서 당신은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고 휴식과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 공간은 어떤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만은 아닙니다. 그 공간은 바로 당신의 의식의 공간을 말합니다. 당신이 새로운 공간을 만든다는 것은 곧 당신의 의식에 새로운 공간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새로운 공간에서 당신은 새로운 언어와 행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 퍼센트 달라진 당신의 언어를 사용해 봅니다. 일 퍼센트 달라진 당신의 행위를 만들어 봅니다. 그곳은 당신의 에너지를 다시 충전하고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당신만의 특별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. 오늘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. 나는 오늘 일 퍼센트 더 지혜로워졌다. 나만의 공간에서 평화와 에너지를 얻자. 나만의 공간에서 보낸 시간은 당신에게 소중한 쉼과 영감을 선물할 것입니다. 이런 작은 실천을 했다면 당신의 자녀와 그 느낌을 나누어 보세요. 이 시도는 당신에게서 시작해 당신의 자녀를 지혜롭고 훌륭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. 왜냐하면 당신의 자녀가 당신의 그런 지혜로운 모습을 보고 배울 것이기 때문입니다. 매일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